어제 그 도구형 방송에서 제가 전화를 드렸잖아요. 근데 주무시고선 새벽 두 시에 전화가 오더라고. 잠깐만요. 도구형 지금 깨 계신가? 그러니까 문주한테 육백을 후원했으니까 오백만 받을게요. 잠깐만요. 문주는 생일 잔치도 안 왔어요. 문주는.
응.
아, 예, 형님. 그, 아, 형님 방송 중인데 목소리 잠깐 나가도 괜찮?
어, 형아. 어.
아, 형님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습니다, 형님.
뭔 방송하고 있는데?
아, 형님 리니지 방송 중입니다.
리니지 방송 중이라고?
예, 형님.
어, 근데 왜 전화했어?
아, 그 아, 아닙니다. 아, 시청.
개새끼야, 다이아 꼽아달라고 전화했지.
아, 형님 그런 거 아니에요, 형님.
십만 다이아 꼽아.
<laughs> 예?
꾸루빼한테 얘기해서 형한테 달아놔.
아, 얼마나 꽂을까요, 형님?
십만.
네?
십만 다이아, 병신아.
아, 형님 근데 문주는 그 생일 생일도 안 온 걔한테 형님 육백만 원.
야, 지금 형, 성나가 지금 게임하고 있어.
아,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게임 그거.
아, 형님 일단 십만 다이아 뽑겠습니다, 형님.
일단 꽂고 형이 더 먹으면 더.
아, 오케이! 도급! 자, 꾸루야, 꾸루야, 십만 다이아 좀 다 주라. <laughs> 좋았어! 이거 빨리 빨리 진행시켜야 돼, 이거. 시간 끌면 안 돼. 빨리빨리 할게요.
네.
어, 야, 꾸루야.
네.
아이, 또, 그, 도구 형이 또 십만 다이아 달아놓으라고 하시네.
리니지 M이요?
어, 리니지M.
지금 M 형 서버, 저희는 형이 말씀하신 서버로 갔는데 형 캐릭 못, 못 오셨던데요?
어. 그냥 생충전 하면 되잖아. 봐봐, 십만 다이아라고 했잖아.
네네네.
생충전해도 모른다고.
아, 대리충전으로 들어갈게요.
아, 대리충전으로 들어가.
알겠습니다.
분명히 다이아라고 얘기했으니까 맞잖아. 거래소 다이아라고 얘기 안 했으니까.
알겠습니다. 네, 제가 얘기해가지고 바로 카톡 드릴게요.
응. 어, 일단 카톡 줘.
네.
에이. 아니, 내가 일본 동생인데 그렇게 할, 그 정도, 야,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어? 도구형 생일날 내가 식사비 백오십만 원. 도구형 생일 일주일 전에 우리 도구형 어머니 생신이어가지고 제가 백만 원 용돈 드리고, 그리고 당일날 도구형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제가 백만 원 용돈 이백을 드렸어요, 어머니한테. 야, 잠깐만, 이거 우리 어머니가 보면 삐지는데. 아, 이거 엄마 무조건 방송 볼 텐데. 말 실수했네. 자, 어머니 용돈 나갈게요. 신화영 여사, 신여사님 용돈 나갑니다. 예. 네. 야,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수상해요. 어머니세요? 신화영 여사님. 이거 아무리 봐도 우리 엄마 같은데 이거 채팅 내용이 좀 디테일하다. 자식 새끼 키워봐야 아무 소용없다. <laughs> 잠깐만요. 아, 엄마한테 전화 한 통 해야겠네 이거.
장모 사위야 서운하다. 내 딸 퇴직금 노린다며?
전화를 안 받으면 방송을 무조건 보고 있는 거예요. 전화 안 받으면 백 퍼센트입니다. 엄마 삐졌네. 하, 자, 이렇게 된 거 여러분들, 제가 어머니 그 이번 달 용돈 보내드리기로 했는데 이렇게 된 거 그걸로 spec up 할게요. 대포 까겠습니다.
야, 꾸루야, 그 사만 다이아 더 충전해라. 어. 대폭할게. 이번 달 용돈 대폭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우리 어머니한테 여러분들 그래도 효도를 했습니다. 내가 큰 효도했다고. 우리 어머니가 미국을 갔어요. 그러니까 외할머니가 미국에 계셔가지고 그 이 당시에 제가 <laughs> 어머니한테 어머니한테 미수가 천이 있었어요. 어머니한테 천만 원의 빚이 있었습니다. 린더블유 할 때 빌린 천만 원을 좀 늦게 갖고 있었어요. 근데 어머니 미국 가신다 그래서 제가 이천을 보내드렸습니다. 천만 원 싹 갖고 천만 원 더 보내드렸어요. 에, 효도를 했다. 이것이 효도다. 인정? 야, 오늘 기란공성이었어? 자, 도건이 형 깨워. 도건이 형! 야, 씨! 참참아, 왜 얘기 안 했냐? 도건이 형님.
여보세요?
예, 통화 괜찮으세요? 수삼입니다.
어, 수삼 아니요.
형, 혈 있으시죠? 서버에.
어, 나 혈 있지.
몇 명이나 있어요, 혈원들?
나 혼잔데?
<laughs>
왜?
아, 저도 형님 서버 지금 혼자 남아있거든요. 외톨이 마냥.
아, 지금 우리 이십일 서버에 있다고?
아, 이 실은 아니고 지금 오늘 기란공성인데 형님네 맥도날드 혈이 이 새끼들이 기란 선포했어요, 형님.
응. 미쳤네. 걔네 지금 좀 서버에서 문제가 심한 애들이라
아, 씨, 이 새끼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나 안 건드리길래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나까지 건드리고 또 유저들 시청자들 막 욕해가지고 지금 대판 싸우는 중에 하나도.
야, 이러면 맥도날드 혈이 먹게 생겼는데 큰일 났네, 이거.
아, 진짜로?
예, 일단 아, 알겠습니다, 형님.
어?
우리 먹게 해주면 세금을 준다고? 반은 됐고 반만 줘. 내 팬이라고? 이빨. 하... 자, 뭐 막피 했는지 모르겠고 도건이 형 팰게요. 예. 자, 도건이 형 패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도건이 형 두들겨 팰게요. 성세금이 구십만 다이아야. 아, 구십만 다이아라고요? 아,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도건님 슈퍼채팅 오만 원. 수삼아 맥도날드 밥 먹듯이 거짓말하는 애들인데 성세금 받을 수 있겠어?
아, 아, 도건이 형이 오셨습니까, 형님? 아, 자, 당연히 도건이 형이죠. 야, 여러분들 당연히 도건이 형이요. 야, 막피들이랑 손 안 잡습니다. 근데 장난해, 여러분들. 떠봤어, 여러분들. 나 못 믿었어? 야, 구백만 다이아여도 나는 도건이 형 선택해요. 막피들이랑 같이 안 합니다. 에이, 그럼 형님 끝까지 가시죠, 형님.
채팅 십만 원. 역시 내 동생 민통령 수삼이.
아이, 도건 형님, 아이. 형님 잠깐 의심하신 거 아니죠? 막피들이랑은 손 안 잡습니다. 구억 다이아를 준다고 해도 수삼아 너 적대 안 푼다, 돼지 새끼야. 자, 제가 여러분 행동으로 보여드릴게요. 니네 이 들 십 층으로 다 와봐, 막피 새끼들. 야, 혼자 상대한다. 행동으로 보여드릴게요. 야, 그리고 중립분들 어차피 나 여기 일주일간 놀다 가거든? 나를 따라서 보탐하실 분들 아이템 나오는 거 싹 다 그냥 랜덤이야. 여러분들 싹 다 먹게 해줄게. 어차피 나는 못 먹거든? 내가 못 먹는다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내 캐릭 있잖아, 족빠져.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들 고기 방패야. 그 여러분들이 만약에 뒤질 것 같다, 내가 이전비 지원해줄게. 닉 세탁해버려.
개인당 이천 다이아씩 지원해줄 테니까 나와 일주일 동안 뜻을 함께 할 사람들 오만 십 층까지 싹 다 먹게 보탐. 야, 오만 십 층으로 모여봐. 자, 좆됐어요. 지금 한 명 왔습니다. 파티 받아. 끝났다 게임. 랭킹 삼 등. 어, 도화도 왔어? 아, 도화 도건이 형이다. 도건이 형. 잠깐만, 도건이 형이구나. 사드론 뭐야, 온 거야? 사드론. 야, 근데 이거 사드론 진짜 영변인가 이거? 잠깐만요. 어, 아, 씨발 뭐야. 자, 일단은 사드론은 너는 그 미안하다. 넌 안 되겠다. 야, 너는 복구비가 더 들 것 같아. 넌 더 오지마. 넌 안 되겠다. 야, 춘몽이 누구한테 이렇게 피가 나는 거야? 왜 딸피야 얘? 뭐하냐 얘? 어, 씨발, 야, 너 죽어 임마. 걔 족밥이네 씨발. <laughs> 치다가 치다가 씨 카베팅에 뒤졌네. <laughs> 야, 이거 보탐 할 수 있을까 이거? 이걸로? 이거 우리 보탐 할 수 있나 이거? 떴다 여기. 오케이. 이봐 보스 떴다. 오케이. 자, 이거 제가 혼자 잡을게요. 다들 베르. 네, 혼자 잡을게요. 다들 베르 좀. 자, 베르 할게요. 혼자 잡을게요. 자, 먹다 걸리면은 바로 죽입니다. 어, 저 먹을게요. 자, 혼자 먹을게요. 자, 아이템 탐하지 마십시오. 유공자! 유공자! 유공자, 이 씨, 이거. 아, 축대는 나한테 들어왔네. 오케이, 오케이. 다음 거 이동할게요. 야, 니들. 야, 막피 새끼들. 니들 일로 와봐. 내 장비 빼고 싸워줄게. 새끼들이 외창 존나 터네. 어이, 너네들 오만 일 층 와봐라. 장비 다 빼고 싸워준다. 오로지 신화갑옷 집행검만 끼고 싸워준다. 다 와라. 야, 수삼아, 미수 새끼야. 미수 새끼야? 너 몇 년생이야, 임마? 이런 어린 놈의 새끼야. 이천이 년생 확 그냥 딱밤을 쳐버릴까 보다, 이 새끼가. 형이야, 임마. 장비 다 뺐어. 일로 와봐. 장비 다 뺐다. 오만 일 층으로 와라. 상대해준다. 니들 단체로 와라. 리즈 뭐야 이 새끼 뭐야 이거. 리즈 뭐 내 이거 내가 뭐 장비 없으니까 족밥 같네? 절로 가 이 새끼야. 이런 씨 새끼가 미쳤어? 어? 야 씨 센데? 야 뭐야 씨 타편이 왜 와 이 개들아. 타편 니들이 왜 와 이 개새끼들아. 이 새끼들이 왜 오는 거야 갑자기. 야 니들은 왜 와 이 새끼들아. 야 라프야 쳐라 이 개씨들. 다 쳐 이 개새끼들. 장비 깨 그냥 씨 새끼들 그냥. 야 도팽이가 쳐라. 근데 형 찍 찍었다. 전쟁이다. 또 또봐 또또 씨바. 야 전쟁이야 지금부터. 전, 전쟁이다 지금. 야 중립부들 다쳐. 중립부들 다쳐. 야 씨.
이제 저도 라인인가요?
너도 라인이야. 너 라인 탄 거야 지금.
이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았는데.
아니 그니까 어차피 그니까 <laughs> 들어 들어봐. 어차피 신분 세탁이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네, 알겠습니다.
아 그냥 그냥 오 일간만 우리가 같이 하는 거야. 일주일만 같이 놀자고. 알았죠?